이번 이야기는 실화 무전여행 때 겪은 이야기. 서두 없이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제가 올해 42살이니 대략 20여 년 전에 겪은 일입니다. 그때는 많은 젊은 사람들이 무전여행을 했었더랬죠. 친구 3명이랑 저랑 시대의 흐름도 발맞춰서 무전여행에 동참을 했습니다. 유명한 산 아래쪽에 위치해 있는 촌에 갔었는데요. 늦은 밤 촌이라서 그런지 불이 하나 없더군요. 3명이서 술을 먹고 만취해 있었던 우리는 허름해 보이는 집에서 잠을 청했습니다. 그리고 전 바로 누워서 잠이 들었어요. 술이 깬 친구놈들은 혹시 귀신 들린 폐허 아니냐며 무섭다고 나가자고 하며 나가버리더군요. 귀신을 믿지도 않고 일어날 기운도 없던 저는 그냥 혼자 그곳에서 자버렸습니다. 그런데 그때 자는 게 아니었죠. 옆으로 누워서 바로 눈앞에는 문이 있었습니다. 한참 잠을 자고 있는데 옆에서 이런 소리가 나길래 눈을 떴는데 그 상태로 가위에 눌렸습니다. 닫혀있던 문이 소리와 함께 열리면서 바로 눈앞에서는 이상하게 얼굴은 헝클어진 여자아이가 저랑 마주보는 상태에서 문 위로 머리가 쭉 올라가더니 바닥에, 또다시 머리가 위로 올라가더니 바닥에. 전 가위가 눌려서 눈을 감지도 못하고 계속 그 모습을 보고 있어야 했습니다. 그 아이는 나를 보며 머리를 바닥에 찍어대는데 찍을 때마다 아이의 눈과 코에서 피같은 질퍽질퍽한 게 바닥에 튀고 제 얼굴에도 튀더군요. 그리고 그 여자아이가 웃었습니다. 모든 얼굴은 가만히 있는데 소리와 함께 기계처럼 입꼬리만 쓱 하고 올라가더군요. 그 상태로 계속 머리를 바닥에 내리치며 그 아이가 말했습니다.
아저씨, 아저씨 누구야? 왜 우리 집에서 자고 있어? 일어나, 일어나. <laughs> 죽일 거야.
6살? 7살 이 정도 보이는 이 아이 입에서 그런 소리가 나오는데 정말 미쳐버린 줄 알았습니다. 가위 눌릴 땐 몸 한 군데만 움직이면 깬다길래 손가락을 까닥까닥 움직였습니다. 되더군요. 근데 없어져야 할 여자아이, 풀려야 할 가위가 안 풀려요. 여자아이가 낄낄 웃으면서 우는 소리 비슷하게
아저씨가 나 죽였지? 내가 이 정도로 놔줄 것 같아? 안 돼. 죽어, 죽어!
하면서 찢어질 듯한 비명을 지르는 걸 들으며 전 기절해버렸습니다. 그리고 잠을 깼을 땐 그 여자아이는 안 보였습니다. 가위가 풀렸구나, 다행이다 했죠. 한 10분은 기절했나 봅니다. 밖은 아직도 깜깜한 게. 그런데 옆방에서 소리가 나길래 친구들도 옆방에 있다 생각한 저는 옆방으로 들어가려고 밖으로 나가서 옆방 문을 열려고 했습니다. 근데 옆방이란 게 없더군요. 자물쇠가 잠긴 창고? 그런 게 있었습니다. 문은 잠겼는데 두드린 소리가 어떻게 났는지 생각할 겨를도 없이 안 보이는 길로 넘어지고 까이고 하면서 미친듯이 달려서 아무 민가에나 들어가려고 살려달라고 하룻밤만 재워달라고 했습니다. 할아버지 할머니께서는 무슨 일이냐면서 물어봤는데 사정을 말했더니 할머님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하면서 살아 돌아와서 다행이라며 그 집에 얼씬도 하지 말라고 하시더군요. 이유를 물어보니 그 집 남북전쟁 때 북한군 숨겨주었다가 가족이 몰살당한 곳으로 집을 허물려다가 몇 사람씩 죽은 곳이라더군요. 애들은 몽둥이로 때려서 아궁이에 넣어서 불태우고 부모들은 죽창으로 찔린 채 창고에서 불태워졌다고 합니다. 참, 도망갔던 친구들은 나가서 숲으로 가다가 다시 절 데리러 다시 오는데 길을 잃어서 밤새 숲에서 빙빙 돌았다고 하네요.